자, 오늘은 우리 어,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려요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해볼까요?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려요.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려요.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혹시 어, 누군가에게 감사한 일이 있어서 그 감사한 마음을 표현을 해본 적이 있나요? 없어요? 있죠. 있는 친구들도 있죠. 어, 뭐 예를 들면 어버이날 때 부모님께 어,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편지를 쓰거나 아니면 선물을 어, 선물을 드, 어, 주는 친구도 있을 거고, 아니면 스승의 날 때 우리 선생님들께 스승의 날에 선생님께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아니면 우리가 누군가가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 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옆에서 이렇게 도와줬을 때도 어, 감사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이 감사함과 관련해서 전도사님 어렸을 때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요. 어, 전도사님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어, 이제 한여름에 이제 교회에서 어, 이 여름 수련회를 갔었는데 둘째 날에 이제 물놀이를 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있었어요. 요즘 우리 친구들이 이제 여름 어, 성경학교나 여름 수련회를 가면 이제 수영장이 있는 곳으로 많이 가잖아요. 근데 이 전도사님의 이 초등학생이었을 때는 이제 수영장보다는 이제 계곡에 많이 놀러 갔어요. 계곡에 이제 물놀이를 하러 많이 갔는데 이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키가 엄청 작다고 했던 거 기억나요?
백 센티미터.
그래요, 맞아요. 제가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였는데 그때는 또 전도사님이 수영도 할 줄 몰랐어요. 지금 수영을 되게 잘해요. 또 이 육 학년 때 예, 아기 스포츠단 예, 또 들어 구라? 어, 좋아요. 예, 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계곡에서 이제 친구들과 열심히 이제 물놀이를 하면서 이제 막 장난을 치고 있었어요. 그리고 장난을 치다가 이제 물속에서 이제 막 도망을 간다고 이제 그, 어, 선생님들도 이제 보이지 않, 어, 이제 없는 곳으로 이제 물속에서 열심히 수영을 하면서 도망을 갔는데 이제 어, 친구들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을 딱 느끼고 딱 일어서려고 했어요.
네, 근데 발이 안 닿아요.
맞아요. 갑자기 딱 발이 딱 닿지 않는 깊은 물속으로 딱 빠지게 된 거예요. 이제 전도사님이 이제 수영도 할 줄 못하고 이제 막 물속에서 깊은 물속에서 막 허우적대고 어, 막 물이 또 너무 깊어서 이렇게 막 살려달라고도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점점 이제 막 숨도 이제 어, 쉬어지지가 않았고 이제 또 앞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점점 이제 무서운 마음만 막 들기 시작을 해, 어, 하면서 그때 아, 나 이제 이렇게 죽는 건가? 아, 나 너무 죽기 싫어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을 들었는데 그렇게 점점 점점 정신을 잃어가기 시작했어요. 어, 그렇게 정신을 잃어가면서 막 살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막 간절한 거예요. 그렇게 정신을 전도사님이 잃었어요. 잃었는데 막 눈을 떠보니 이제 전도사님 주위에서 막 사람들이 삥 둘러서 막 지켜보고 있고 막 선생님은 막 전도사님 뺨을 계속 치고 있어요. 일어나, 일어나, 야 전정석 일어나, 뭐해, 빨리 일어나, 이렇게 예, 계속 뺨을 치고 계셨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선생님께 이 어, 어떻게 된 일이냐고 이렇게 여쭤보니까 이 전도사님이 이제 물에 빠진 것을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수박을 가지고 이제 오시다가 이걸 발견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박을 던져놓고 바로 전도사님을 구하러 오신 거예요.
나이스 타이밍 수박.
아, 그렇죠. 나이스 타이밍이죠. 이제 전도사님은 이제 어, 딱 그렇게 깨어, 깨어나고 나서 막 살았다는 기쁨과 동시에 이제 선생님 앞에서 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막 펑, 펑펑 울었어요. 이제 수련회가 이제 끝나고 이 전도사님 어머니께서 이 소식을 또 들으셨겠죠? 들으시고 이제 선생님 댁에 이렇게 찾아가서 이제 작은 선물과 또 선생님께 감사함을 이렇게 표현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올라요. 우리는 이처럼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감사한 마음이 생겼을 때 그 감사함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하기 마련이에요. 오늘 어, 느헤미야와 이 유다 백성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오십이 일 만에 다 쌓았어요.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이 다 쌓인 것을 보고 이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은 이 하늘이 날아갈 것처럼 너무나 기뻤어요. 그러면 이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왜 이렇게 기뻤을까요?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좋은 것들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더 이상 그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게 됐어요. 왜냐하면 왕을 비롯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나라의 포로로 끌려, 끌려가게 하셨어요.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와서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자신의 배, 죄를 이렇게 고백하고 또 다시는 하나님, 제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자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백성들의 그 잘못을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바벨론으로 포, 어, 포로로 끌려갔던 이 사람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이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튼튼하게 세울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셨어요. 이 유다 백성들은 이 포로된 자신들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또 무너진 성벽을 다시 이렇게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성실히 따르기로 약속하였고 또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했어요. 유다 백성들은 이 다른 나라에서 포로의 신세로 있었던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농사를 지을 때 제일 먼저 추수한 곡식과 그리고 가축을 기르면서 가장 먼저 얻은 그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했어요.
와! 선생님, 저도 좀 주세요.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표현했어요. 전도사님이 이 곡식이랑 열매랑 이 포도 음료는 준비를 했는데 가축을 구하지 못했어요. 예, 가축은 나중에 우리가 야외 예배로 혹시 드릴 기회가 있으면 전도사님 염소를 한번 구해보도록, 염소나 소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유다 백성들은 이제 누군가 억지로 시켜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게 아니었어요. 자신과 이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신 그 사실에 기뻐서 스스로 결정하여 하나님께 이 감사의 제물을 올려드렸어요. 이것은 이미 율법에 기록된 이 말씀을 지키겠다는 그 다짐이기도 하면서 또 자기가 가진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런 신앙 고백의 표현이기도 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했어요. 그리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의 표현을 하기 위하여 자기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된 이 유다 백성들을 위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렇게 큰 사고 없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무사히 도착을 해서 또 예배를 드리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어, 나를 위하여 하신 그 일을 깨달은 사람은 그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하고 또 헌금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감사함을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도 이 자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이제 예물을 드리는 게 어, 뭐 엄마가 시켜서 아니면 막, 어, 누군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그 고백을 하는 시간이에요. 어, 여러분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예배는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무엇을 주셨나요? 치킨도 주셨죠. 네. 또 건강도 주셨고 생명도 주셨고, 네, 마이쮸도 주셨고, 네, 여러 것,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것들을 주기 원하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좋은 것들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 또 함께하면 즐거운 친구들, 그리고 좋은 선생님, 그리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주셨어요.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죄가 가득한 이 전도사님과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 바로 나 자신을, 여러분 자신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게 가장 큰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 중에 제일은 바로 예수님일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 오늘 우리가 예배 이 부 때 우리가 함께 복음 샌드위치를 이제 만들 거예요, 여러분. 만들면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나누는 시간들을 가지도록 할게요. 아까 전도사님 뭐라 그랬죠? 예배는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건강과 또 시간과 물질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좀 예배가 지루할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조금만 집중해서 우리가 감사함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오늘 이 예배를 드리러 나온 이 자리에 나올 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왔나요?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 또 예수님으로 인해 이 기쁨과 감사가 정말 가득한가요? 어, 한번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이 가장 소중한가요? 여러분을 위해 대신 돌아가신 예수님이 정말 가장 소중한가요? 아니면 여러분에게 다른 것이 더 소중한 것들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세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늘 감사함을, 감사 마음을 가지고 또 이렇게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 오늘 우리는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백성을 구원하시는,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께 가장 처음 것을 감사함으로 올려드리는 이 유다 백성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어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오늘 이 말씀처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마음껏 표현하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